아삭이 노각김치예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먹을수록 맛있고 아삭아삭 너무 맛있어요. 만드는 방법 지금 시작할게요. 이렇게 해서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 추가하면 돼요. 음, 꼬들꼬들 아삭아삭. 음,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삭이 노각을 사왔어요. 일반 노란 그 껍질이 노란 노각이 아니라 아삭아삭 맛있는 아삭이 노각을 사왔어요. 어, 이게 그렇게 아삭아삭 맛있다고 하네요. 어, 껍질이 하얗게 생겼어요. 이거는 껍질 벗기기 전에 하얗게 생긴 건데, 어, 파시는 분이 껍질도 다 껍질 벗겨서 어, 속도 다 파내서 이렇게 해서 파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껍질을 벗겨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편하지요. 어, 이게 어, 껍질 벗기고 속 파내고 해서 이 킬로그램이에요. 어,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맛있게 담가 볼게요. 어, 이거를 깨끗이 씻어서 소금을 절여서 무쳐 보도록 할게요. 껍질을 벗긴 거라 깨끗이 씻어주기만 하면 돼요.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노각을 썰어줍니다. 이 킬로그램 양 꽤 많아요. 여기에다가 고운 소금 한 큰술 반 정도 이렇게 뿌려서 섞어줘요. 이렇게 해서 양념 준비할 동안 이십오 분 절여줄게요. 쪽파예요. 쪽파 반줌 정도, 또 부추, 부추는 한 줌 정도 이렇게 썰을 거고요.
요거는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다섯 개. 요거는 갈아줄 거예요. 홍고추는 씻어서 이렇게 잘 갈리도록 잘라줄게요. 믹서기에다가 담아주고, 청양고추는 반을 나눠서 어슷어슷 썰어줄게요. 담아놓고, 쪽파는 삼, 사 센티미터로 잘라줄게요. 담아놓고, 부추도 삼, 사 센티미터. 믹서기에 홍고추는 넣었지요. 여기다가 새우 육젓이에요. 크게 한 큰술, 멸치액젓 세 큰술, 그리고 매실액 하나, 둘, 셋. 요거는 간 생강이에요. 얼려놔서 얼었지요? 한번 갈아줄게요. 어, 반 큰술 정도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갈아 올게요. 갈은 양념을 볼에다가 부어줄게요. 다라에 오이 절인 물을 이렇게 떠서 양념 그릇에 이렇게 믹서기에다가 헹궈서 물을 약간 들어가는 거는 괜찮아요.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 알뜰하죠? 고춧가루 계량 스푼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큰술 들어갔어요. 설탕이에요. 설탕 한 큰술 넣을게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줍니다. 거의 다 절었어요. 조금만 더 놔뒀다가 짤게요. 손으로 그냥 짜도 되는데 어, 이 면 보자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짜면 더 수월해요. 이십오 분 절였습니다. 좀 더 넣고 이렇게 짜서 하면 어, 노각김치가 물이 많이 생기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많이 안 짜도 돼요. 이렇게 해서 양념 그릇에 이렇게 넣고 다시 짜줄게요. 좀 쉽게 하려면 이렇게 도마 같은 거 놓고 이렇게 받쳐서 꾹 누르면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물이 쭉 내려와요. 그래서 이 정도 짜서 양념에다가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이제 버무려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물도 안 생기고 먹을수록 꼬들꼬들한 게 아주 아삭아삭 하면서 맛있어요. 먹을수록 맛있어요. 오이 노각은.
이렇게 잘 입혀졌으면 여기다가 파 썰어 놓은 거 부추하고 파하고 다 넣어줄게요. 다 넣어주고 검정깨 한 큰술, 검정깨예요. 이렇게 해서 섞으면서 마무리. 아삭이 노각김치입니다. 아삭아삭 먹을수록 맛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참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 추가하면 돼요. 음, 꼬들꼬들 아삭아삭. 음, 너무 맛있어. 소금을 약간만 더 넣을게요. 반 큰술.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 설탕을 약간 넣으면 되고, 입맛에 맞게 간하세요. 다 됐어요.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음. 이렇게 해서 통에 담아서 냉장고 넣어놓고 조금씩 꺼내 드시면 돼요. 오늘 아삭이 노각 김치 맛있게 담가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치는데도 물이 안 생기죠? 꼭 짜서 물이 안 생겨요. 네, 이렇게 담아서 뚜껑 덮고 냉장고 넣어놓고 조금씩 덜어 드시면 돼요.